우리 어렸을 때 이 명아주 잎 갖고 소꿉장난 많이 놀았어요. 탱자나무 가시가지고 글을 쓰고 했어요. 노트다 해가지고 장난 놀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안녕하세요, 얌얌튜브입니다. 오늘은 명아주 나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명아주 나물은 제 지인이 직접 농사 지은 나물인데요. 명아주가 아주 연하게 잘 자라서 잎순만 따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 명아주 나물로 맛있는 건강 밥상 반찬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명아주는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 주시고 데칠물을 앉혀주세요. 팬에 불을 켜겠습니다. 네, 약간의 소금을 넣어주겠습니다. 네, 저어주세요. 소금이 녹도록. 명아주가 연해서 살짝만 데치겠습니다. 네, 이제 불을 끄겠습니다. 그리고 찬물에 헹궈주세요. 찬물에 헹궈서 물기 꼭 짜주세요. 네, 이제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추장, 마늘, 다진 파, 네, 좀 섞어주세요. 명아주 나물은 다른 거 안 들어가요. 고추장에 무치세요. 그리고 여기 이제 통깨하고 참기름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예, 수분 제거한 명아주 넣겠습니다. 그래서 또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흔들어 가면서 묻혀주세요. 참기름, 네, 통깨. 우리 어렸을 때 이 명아주 잎 갖고 소꿉장난 많이 놀았어요. 탱자나무 가시가지고 글을 쓰고 했어요. 명아주나무 뒷면에다가 글을 쓴다고 이렇게 노트다 해가지고 글을 쓰고 소꿉장난 놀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이제 간을 보겠습니다. 네, 아주 간이 딱 맞고 맛있습니다. 담아보겠습니다.
건강한 나물로 건강한 밥상 만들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